성공헌터 황문진입니다. 작은 회사도 1등할 수 있는 노하우를 아낌없이 공유하는 성공의 통로가 되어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성공헌터 황문진입니다. 지난 시간에 성공밥상 105회차의 내용은 강력한 보증을 거는 방법이었습니다. 오늘은 성공밥상 제106회차 오늘 식단의 메뉴는 인간성을 되찾는 비즈니스입니다. 인간성을 되찾는 비즈니스. 여러분은 어떤 형태의 비즈니스를 하고 계십니까? 점포를 차려놓고 고객의 방문을 기다리는 점포형 비즈니스를 하고 있습니까? 아니면 고객을 찾아서 이동하고 상담하는 방문형 비즈니스를 하고 있습니까? 또는 고객의 얼굴이나 생김새는 몰라도 할 수 있는 인터넷 비즈니스, 온라인 비즈니스를 하고 있습니까? 비즈니스의 형태는 매우 다양합니다. 다양한 형태의 비즈니스가 존재하지만 모두 공통점이 하나가 있다는 거죠. 그 공통점이 무엇일까요? 모든 비즈니스에서 가장 중요한 요소는 바로 고객이라는 사실이죠. 고객이라는 존재가 없으면 비즈니스 자체가 성립되지 않기 때문입니다. 내 상품이나 서비스가 아무리 좋다 해도 돈을 내고 구매해 줄 고객이 없으면 말짱 꽝이죠. 내 비즈니스가 들어올 돈이 없으니까 유지가 될 수가 없는 거죠. 그 돈은 내 상품이나 서비스의 가치를 여기고 구매를 해주는 고객의 호주머니에서 나온다는 거죠. 자, 내 상품이나 서비스를 구매해 줄 고객이 없으면 비즈니스라는 게 존재해 나갈 수가 없다. 고객의 호주머니에서 나오는 돈으로 임대료도 내고 직원 월급도 주는 거 아니겠습니까? 창업 당시의 자본금으로 얼마나 버티겠어요? 은행에서 빌린 돈으로 계속 그 돈으로 임대료 내고 직원 월급만 주고 끝나겠습니까? 창업 당시의 자본금이나 은행에서 차입한 돈만으로는 지속할 수 있는 한계가 있습니다. 비즈니스의 진정한 에너지는 내 상품이나 서비스를 구매해주는 고객의 돈입니다. 그 돈을 받으려면 고객에게 잘 보여야 되고 사랑받아야겠죠. 고객의 돈으로 나의 비즈니스가 존립되는 겁니다. 따라서 비즈니스에서 가장 중요한 요소는 바로 고객이라는 존재입니다. 고객은 사람입니다. 감정을 가지고 있는 동물이기도 하죠.
고객은 육감을 갖고 있는 감성의 동물이기에 고객을 대하는 태도가 고객의 행동을 좌우합니다. 경영에서 이토록 중요한 존재인 고객을 돈으로만 보는 경영자들이 있습니다. 안타깝죠. 그런 회사를 고객은 또 육감을 갖고 있어서 바로 알아본다는 거예요. 고객은 그런 회사에 돈만 생각하는 회사의 돈벌이 수단이 되고 싶어 하지 않습니다. 비즈니스를 하는 경영자들이 고객을 어떻게 대하느냐 하는 문제는 비즈니스의 존립과 관계되는 매우 중요한 문제입니다. 고객을 단순한 돈벌이 수단으로 보면 고객 또한 당신의 회사를 돈벌이에만 관심 있는 그런 회사로 취급하게 됩니다. 성장 위주의 사회 분위기에서 고객도 종업원도 돈벌이의 수단으로만 보던 경영자들은 경영상 큰 어려움을 겪게 되죠. 고객은 등을 돌리고 종업원은 돈벌이에 몰입해서 생긴 이익을 공유하라고 노조 활동을 강화하고 있습니다. 종업원도 자신의 이익을 돈으로만 요구하고 있습니다. 비즈니스란 무엇일까요? 단순한 돈벌이인가요? 비즈니스를 하는 사람들 아침에 출근해서 늦은 밤까지 일을 합니다. 인생은 시간의 연속상에 있고 그 시간을 소비하는 것 자체가 생활이고 인생이라는 거죠. 즉 비즈니스 자체가 생활이고 인생입니다. 비즈니스란 자신과 고객의 인간성을 성장시켜 나가는 그런 무대이고 도구입니다. 인간성을 잃어서 이익만을 추구하게 되면 결국 이익의 근원이 되는 고객이 떠나가게 됩니다. 지나치게 효율화를 추구한 나머지, 지나치게 이익만을 추구한 나머지 인간성이 잊혀져 갑니다. 지금의 시대에 보편성을 지닌 비즈니스라는 것은 고객과의 접점, 그리고 자신의 인간성을 되찾을 수 있도록 도와주는 힘을 지닌 비즈니스입니다. 귀사는 고객과 함께 인간적인 교류를 하는 비즈니스를 하고 있습니까? 아니면 이익만을 추구하는 것이 효율이라고 생각하는 그런 비즈니스를 하고 있나요? 어떠셨어요? 공감이 되시나요? 성공밥상 제106회차 인간성을 되찾는 비즈니스라는 메뉴는 마음에 드셨나요? 도움이 되는 내용이라고 생각이 드시면 황문진의 성공밥상을 주변의 친구분들과 함께 나누어 드시기 바랍니다.
밥은 혼자 먹는 것보다 친구들과 함께 먹는 것이 좋습니다. 성공밥상을 함께 나눌 친구분들을 성공캠프로 초대해 주시겠습니까? 친구분들과 함께 성공밥상을 함께 하시죠. 좋아요, 댓글 달기가 많아지면 앞으로도 좋은 반찬이 계속 나올 겁니다. 당신이 성공해서 배가 부를 때까지 황문진의 성공밥상은 계속됩니다. 이상 성공밥상 황문진이었습니다.
황문진의 성공밥상은 사업자의 경영 개선, 매출 증대에 도움이 되도록 경영전략, 마케팅 노하우, 경영자의 마음가짐으로 식단이 꾸려집니다.